안녕하세요. 한국태양광연구소입니다. 태양광 발전을 하면 전기를 생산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알고 계실 텐데 정작 수익이 어떻게 계산되는지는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알이씨와 에스엠피라는 용어를 들으면 복잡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알이씨와 에스엠피는 태양광 발전소의 수익을 결정하는 두 가지 핵심 요소입니다. 에스엠피는 전력을 판매할 때 받는 기본 단가이고 알이씨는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인증받아 추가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는 한국전력에 판매하게 됩니다. 이때 한전에서 지급하는 기본 단가가 바로 에스엠피입니다. 쉽게 말해 한전이 전기를 사주는 가격인데 이 가격은 매달 변동될 수 있어요. 기름값이 오르면 전기값도 오르고 기름값이 내리면 전기값도 내려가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스엠피는 석탄, 엘엔지, 원자력 등 발전원들의 발전 단가에 따라 변동됩니다. 최근에는 엘엔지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서 에스엠피도 들쭉날쭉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죠. 에스엠피가 높을 때는 태양광 발전소 운영 수익이 증가하지만 반대로 에스엠피가 낮아지면 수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태양광 발전만으로는 정부가 원하는 친환경 에너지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알이씨입니다. 이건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했다는 인증서 같은 개념이에요. 전기를 생산할 때 일정 비율만큼 알이씨가 추가로 나오고 이걸 전력회사나 기업들이 구매하게 됩니다. 그러면 태양광 발전소 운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SMP 가격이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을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REC 계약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체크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겠죠. 또한 태양광 발전소를 신규로 설치하려는 분들은 REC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SMP 변동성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미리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수익 안정성을 위해 REC 장기 계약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알이씨와 에스엠피의 개념을 설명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태양광 발전소 매매 및 운영 관련 정보를 더 알고 싶다면 댓글에 있는 네이버 밴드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거기서 다양한 정보와 실시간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